우리 그 마산상고의 그, 그 어떤 전통은 선배가 후배를 이끌어주고, 그래서 특히 그 군대 갔을 적에 그 내도 군대 갔을 적에 그 상관이 내보다 뒤 알아보니까 내보다 후배인데 군대를 일찍 갔더라고. 그래서 마산상고 출신 나오라 하더라고. 나가니까 뭐 해줄까 이러가대. 뭐, 뭐 이러가지고 제일 먼저 시켜주는 게 사역병 제일 시켜주더라고. 그 뭐냐 군대에 간 게 그, 그, 그 당시 군대 우리 갔을 적에는 그거 아니고 그 하루 종일 시, 그 대기병 기다리고 있으면 할 일이 없으니까 그거 한 장이에요. 그, 저 땅, 그, 뭐, 그, 그 큰 구덩이 파랗게 해가지고 팔아가지고, 그, 그리고 또 오후에는 메꾸라.
메꾼다 이것도.
<laughs> 아이고, 내가 웃기더라. 그 오후에 메꾸거든. 그래, 그거 사역병, 그, 그, 면제해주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려고 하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디 간다, 간게 그걸로 많이 힘써주더라고. 그런데 그게 내만 아니고 상당히 군대 갔다 온 친구들 보니까 선배들이 많이 그렇게 어, 챙겨주고, 내도 그런 걸 해서 그, 그런 거는 학교의 그 굉장한 오랜 전통으로서 남아있는데 지금은 뭐 남아있는 거 잘 모르겠고.
아, 그때, 그때는 다 그랬지. 지금 그 전통이 있겠나?
<laughs> 그 당시 단체 관람이라고 그러면 한 학과 일, 이, 삼 학년 다 가잖아요. 그러면 한 삼백 명, 한 몇백 명이 가, 가니까 사백팔십 명에서 그, 그, 그래, 그 한 반이만 해도 그러니까 가니까 뭐 좀 안 가, 안, 그 한, 한 학년이 사백 명 몇십 명이니까 그 당시에 가면은 이제 삼 학년은 의자에 앉고, 이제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 이 학년부터 서거든.
사백팔십 명이 있겠네. 한 학년이 사백팔십 명 아니야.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는 어, 영화를 막 저녁마다 숨어서 보다가 그 학생 단체 관람 한다고 그러면 그날은 안 가는 게라. 그 안 가고, 이제 그 전날에 미리 가서 그 살짝 봐놓고 그 다음날 안 가고 그 다음날에 학생 단체 관람하면 선생님하고 우리, 뭐, 우리 그, 어, 친구들하고 전부 다 극장에 다 들어갔잖아요. 그거는 그래 놓고는 어디로 가느냐? 다른 극장에 가는 거지. 그 다른 극장에 가면은 내가 지금도 생각하지만 그렇게 자유, 그, 저, 시, 신나는 시간이 없어요.
호알마 박성정 선생, 주산 선생, 개백도 이 선생 이제 그때는 손이 컸거든.
어, 어, 박성재, 개, 개백다고 가, 이거. 그래,
그때 이제 어, 일 학년 들어갔었는데 손이 크고 내가 그때 역도를 했단 말이야.
음,
주산을 알아 하니 주산이 주산 알이 한참 이게 다 올라간 거야. 그래서 만날 두드려 맞고 이제 못 낫는다고 에이씨 아들 꽈가지고 몇 점 뜨고 용화산에 올라가고 주산 부사라.
예, 예, 예.
주산 알 것까 그거 다 맞다. 구슬치기 기억이 있네.
음,
그래가 얼마나 두드려 맞았던지 그걸 내가 하자 해서 그랬다 이래 된 기라.
어, 어,
주산 와 안 가노 그런 게네. 어, 황창규가 구슬치기 하자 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데 참 니도 보통이 아니네. 그, 그 용마산에서 주산 부사가지고 구슬치기에서는
아, 내가 많이 그, 그 출석부 이래 딱 세워가지고 때리는 거 아니나 이래.
그러니까 말. 그 출석부 그 세놓으면 엄청 아프다.
아이고.
응.
그래 그 그놈이 아이 그만 지금 뭐 안 가져왔다 하면 됐긴데 와 없나 한 두 번 와 어제도 안, 안 가지고 오늘 와 안 가져왔나 그러니까는 이제 실토를 하기라.
응.
황창규 뒤에서 용마산에 가서 구슬 따먹게 하자 해서 그랬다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 황- 황창규는 그 당시 진학반에 공부도 잘하고 또 리더십도 있고 그랬는데 우리가 삼 학년 삼 반은 진짜 그 저 엉망진창반인데 거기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사, 가, 그 시험을 치면 수- 성적 그 수- 성적이 어느 날 잠깐 올라가는 기라.
그건 안 될걸?
그러면 올라가면 교무실에서 저 삼 학년 삼 반에 왜 성적이 몽땅 다 올라가느냐. 그날 시험 감독을 누가 했느냐 이러는 기라. 시험 감독을 누가 하느냐면은 그 당시에 대표적인 인물이 정의갑, 정의갑 선생님이라.
정의갑 정의갑 선생이다.
그분은 들어오시면은 키도 조그만하신 분이 들어오시면 그럼 앉아서 이래, 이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시험지, 뭐, 최고 나쁜 놈은 시험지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뒤에서 컨닝하고 딱 이러거든. 신용필 선생이 딱 들어오시면은 그 선생님은 우리를 갖고 논다. 그 왜냐면은 그 학교 선배 겸 우리 선생님이거든. 어, 신문에다 구멍을 딱 들어가지고 신문을 딱 들고 지금 같으면 아들 말해서는 애골 밍는 아니고 딱 신문을 들, 들, 들고 딱 이래 하면서 신문에 구멍을 딱 뜨고는 그냥 그, 그 앉아 있거든.
신문에도 구멍을 뚫는
그러면 우리가 있다가 아이고 그만 다 포기하자. 그래서 신문이나 그 시, 시험지라고 이름 쓰고 사지선대인 게 한 백 개 이렇게 뭐 맞는가 안 맞는가 동그라미 쳐놓고는 절반이 있는 거 잔다. 이러고 이래 이래 자는 게 왜? 선생님 저 구멍 뚫고 지금 일부러 저, 저 저래 있거든. 그러면 뒤에 어, 뭐 컨닝 하다가 뭐 또, 또 두드려 맞이기 안 하는 게라 그래.
그래 그 어제 어제 그게 탈 선생이 그래 신문 들고 보는 거 탄로난다 하는 선생님 신영필 선생 아이가 그래 이랬다 보면 얼굴 알잖아.
어, 그런 게, 응, 응, 그런 게,
신문을 들고 왔는데 지를 보면 얼마?
<laughs> 예, 그런 게, 응, 응, 응,
<laughs> 예를 들면 이승기 황창규 이렇게 하니까 이 신문 보는 게 어찌 내가 보이기 옆에 보는 게 어찌 봤느냐 이지.
응.
아 그냥 이제 구멍 뚫다 그래가 난 이제 구멍 뚫는 거 알았다.
그렇게 우리 처음부터 알아. 구멍 알아.
그런 게 신문 들다 가면 그게 안 통한 게라 다음에는.
그래서 우리는 그 신문 들고 오면 그만 그 삼, 그 육십 명이 안 그러나 삼십 명이 잔다 하니까 그 그냥 이래 이래 가지고 그랬다는데 정의갑 선생님 들어오시면은 육십 명이 전부 이리 하니까 저 숨이 어, 점, 점점 올라가지.
그러니까는 아니 그게 그게 이제 그게 아니 그게 학습 효과 아이가. 구멍 안 뚫은 거 들고 와도 뚫는 거 싶어서 못하는 게. <laughs> 육십 년도 졸업한 삼십사 회 황창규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졸업한, 어, 삼십사 회 이승기입니다. 예, 모교가, 어, 개교 백 주년이 되는데 우리 모교는 나에게 어떤 인생의 출발점에, 어, 밑천을 만들어준 그런 학교가 아닌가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모교의 백 주년의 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그 모교의 추진위원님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땐 철없이 들어가 고등학교 생활을 했다고 생각되는데 지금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좀 더 어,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어, 참말로 내가 이루지 못했던 꿈을 다시 한번 이루고 싶은데 그 꿈은 내가 가졌던 꿈은 정말 그때 당시는 은행 총재나 뭐 이걸 하고 싶었는데 그 꿈 못 이뤘어. 예, 마산용마고 화이팅!
용마고 파이팅!